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월에 추천 종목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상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정도 예상되는 그런 종목이고, 최근에 인수합병 관련 뉴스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조만간에 이렇게 폭등할 준비를 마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만 보셔도 조만간에 상승할 움직임 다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월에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요 히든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 나도 종목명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구월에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선착순 천 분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월에 추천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반드시 행운의 숫자 칠 보내시고 폭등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